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문현진 멘토입니다.
삼성SDI
삼성 SDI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.
46만 원에 20%요.
46만 원 20%요.
예, 추가 매수할까 싶은데 안 됩니까?
안 됩니다. 일단 46만 원에 20%면 최근에 또 올라올 때 반등 나올 때 사셨네요. 그죠?
더 비싸게 사가 추가 매수 했어요.
추가하면서 해서 이만큼인데 또 추가하면서 하시겠다고요? 네.
예, 그래서 또 물어보는 거예요.
자, 일단 추가하면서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요. 일단 삼성 SDI도 하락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자리입니다.
예,
아까 제가 설명해드렸지만은 쌍봉을 그리고 그 쌍봉의 저점을 깨게 되면은 하락세가 진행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설명해드렸거든요.
예,
그래서 지금 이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
예,
이 과정 속에서 지금 최근에 단기 반등 나오고 난 다음에 빠지고 있는데 아래쪽에 35만 원짜리가 지지가 된다면 쌍바닥을 그리면서 바닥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예,
단기 바닥이요. 그러면 다행스럽게도 다시 한번 45만 원대 6만 원까지 올라갈 수는 있기 때문에 그냥 들고 가셔가지고 본전 정리하는 게 맞고요.
예, 예, 예,
35만 원짜리까지 이렇게 내려갔을 때 여기서 지지가 안 된다면 30만 원 내지 25만 원까지 밀릴 수 있는 자리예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한다면은 물리는 돈만 많아지게 되니까 굳이 추가 매수할 이유가 없죠.
아, 예, 예,
그래서 추가 매수는 내 돈을 지키고 거기다가 수익까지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 하는 건데 지금 이거는 리스크가 아직까지 있는 종목이니까 추가 매수를 안 하고 35만 원 지지가 된다고 하더라도 반등 나왔을 때 매도하는 게 좋은 게 얘는 지금부터 이제 하락세로 들어갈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우상향해서 60만 원까지 올라가거나 하는 일을 저기쯤 왔을 때 판단을 해봐야 돼요.
예, 예, 예,
그래서 45만 원까지 만약 50만 원대까지 반등이 살짝 나와줬을 때 거래가 생기고 뉴스가 살아있으면 아마 60만 원대까지 반등 나갈 수 있는데 그러면은 분위기에 따라 가지고 좀 더 홀딩해서 수익을 챙겨보는 전략도 유효하겠지만 지금은 아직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, 무조건 올라간다라고만 말하기는 힘들죠.
예, 예,
그죠? 그래서 지금은 그냥 가져가시는 게 맞고 35만 원 지지가 되는지 여부부터 확인을 하라.
예.
만약 추가 매수 하시려거들랑 25만 원대 가깝게 내려오면 그때 추가 매수하는 것이 효율적이고 훨씬 공격적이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, 그 손절가는 어떻습니까?
그래서 지금은 하락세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냥 35만 원 지지 여부만 체크하시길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